안녕하세요. 김민서입니다. 오늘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시사에 초대받아서 왔는데요. 조재윤 배우님 너무 응원하고 또 재밌는 연기 <laughs> 너무 잘 봤습니다. 추운 겨울에 너무 따뜻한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고요. 많은 분들 보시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 그리고 감동적인 순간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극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정해인입니다. 요즘 많이 추워졌는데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화예요. 보시고서 많이들 훈훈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재윤 선배님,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FT아일랜드의 이재진이고요. 오늘은 조재윤 선배님의 출연하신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잘 봤고요. 굉장히 좀 가슴이 따뜻해진 영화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많이 봐주시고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승일 역을 맡은 조재윤입니다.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주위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십시오. 자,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오늘 시사회를 마쳤습니다. 예, 우리 FNC의 얼굴이죠. 예, 정말 FNC에서 얼굴이 제일 큰 배우 승일 조재윤입니다. 예, 이번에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해서 승일 역할을 맡았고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되게 괜찮은 영화인 것 같아요. 따뜻한 영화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FNC 많은 배우들, 연기자들, 가수분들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승일 역의 조재윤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FNC 대배우예요.